저는 어떤 분야든 거기에 성공한 사람을 백 퍼센트 만날 자신이 있어요.
어, 어떡해.
백 퍼센트.
안녕하세요. 슈퍼개미 이세무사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어, 김작가TV 운영자이신 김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자기소개 잠깐 한번 해주세요.
아, 이정윤 세무사님께서 한 달에 한 번 고정으로 출연하고 있는 유튜브에 재테크 자기개발 콘텐츠 올리고 있는 김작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이제 가면 김 작가님이 제 약력을 이렇게 간단히 읽어주시는데요.
네.
여기 써있는 거 간단히 읽어드리면 대한민국 인재상 수상, 대통령상, 저서 럭키, 유튜브 젊은 부자들 등 총 여덟 권 도서 출간, 유튜브 채널 구독자 팔십팔 명, 김작가TV. 유튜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팔십팔만 명이면 뭐 진짜 대형 채널이죠. 그리고 또 작가의 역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놀랍네요. 진짜 여덟 권을 또 쓰셨고, 정치 욕심이나 뭐 이렇게 좀 명예 욕심 있는 분들은 뭐 대통령상을 탔다고 뭐 이렇게 놀랄 텐데 하나하나씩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대통령상은 도대체 언제 타신 거죠? 어느 정권 때 상을 타셨는지 말씀해 주시죠. 어느 대통령한테?
저는 저는 색깔이 없는 사람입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그때 대학교 졸업할 때 스물아홉 살 때 이제 대통령상을 받고 이제 서른 살에 졸업을 했거든요.
네네. 음.
그때 대통령님은 이명박 대통령님.
아. 그러면 뭐 어떤 공모전이었나요? 어떤?
그 당시에 이제 공모전이라든가 봉사활동에 여러 가지 대외활동도 굉장히 많이 한 것들, 제 대학 시절에 평가를 좀 인정받아서 상을 주셨죠.
아, 대단하네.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김 작가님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겠다 출발점일 수도 있겠네요.
어, 맞아요.
굉장히 큰 상을 받으면 사람이 좀 나도 커지는 느낌 있잖아요.
그쵸. 맞아, 맞아.
어.
대학생 때니까 특히나.
어. 그리고 책을 지금 총 여덟 권 쓰셨다고 했는데 그 중에 자본주의적 질문 되게 웃긴 것 같은데 네. 가장 많이 팔렸던 책은 어느?
가장 많이 팔린 책은 사실 요 책.
아, 요번에 나온 책.
책이 나온 지 오늘 촬영 시점으로 십이 일, 십삼 일 차거든요.
음.
벌써 이만 부를 찍었으니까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이 책이 가장 많이 팔리지 않았을까.
아마 요 책에는 요즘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성공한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성공했을까? 운일까? 실력일까? 근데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다각도적인 시각의 내용들이 있어서 좀 이따 찬찬히 한번 보고, 유튜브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아, 저는 거의 만 명 될 때까지 사실 방치 수준의 유튜브였거든요. 거의 한 일 년 이상 만 명이 안 되는 천 명, 천오백 명. 제 생일이 팔월 일일인데 작년 팔월 일일 날 딱 만 명이 됐는데 십만 명이 일월 달에 됐으니까 거의 뭐 한 오 개월 만에 딱 만 명에서 십만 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무슨 생각이냐면, 야, 연말까지 오십만 명은 무조건 되겠다. 그쵸, 그쵸. 웬걸 지금 구월인데 아직도 이십만이 안 됐어요. 참 유튜브 구독자 수 느는 게 정말 힘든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는데, 유튜브 꿈꾸는 젊은이들 특히 많잖아요. 야, 팔십팔 명이면 유튜브 어떻게 하면 된다?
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이제 스물세 명 크리에이터 분들 인터뷰 했었거든요.
어,
실제로 그래서 유튜브 젊은 부자들이란 책을 냈었는데 세 가지 그분들의 공통점 하나만 일단 단순하게 키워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이제 성실성. 너무 당연한 거. 왜냐면 세무사님도 영상 한 개로 승부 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우, 당연하죠.
계속 올리잖아요.
두 번째가 이제 캐릭터. 어떻게 보면 캐릭터가 굉장히 좀 명확하신 분들이 굉장히 사람들이 구독을 많이 누르더라고요. 뭔가 매력적인 거죠. 그 다음 세 번째가 이제 차별화. 콘텐츠의 차별화인 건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가 한 가지 있어요. 제가 재테크 영상 계속 올립니다. 사람들은 뭘 보고 싶어 할 거예요, 다음 영상은.
재테크.
그렇죠. 구독자 오만 명이 만들어졌어요. 구독자 오만 명은 다 재테크로 만들어진 거예요. 갑자기 이제 근데 산에 갑니다. <laughs> 그리고 갑자기 뭐 자동차를 샀어요. 자동차 리뷰를 합니다. 어느 분야든 이제 하신 분들이 구독자가 좀 많아지면 하는 특징 중 하나가 브이로그 영상을 올리세요. 일상.
그렇죠.
사람들은 사실 그게 궁금하지는 않았던 거거든. 그러면서 이제 뭔가 구독자와 좀 조회수가 좀 빠지는 느낌이 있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 역시 냉철하시네요. 역시 팔십팔만 유튜버가 괜히 되는 게 아니다. 네. 이걸 느꼈어요. 네. 럭키, 뭐 딱 봐도 그렇죠. 운, 행운에 대한 책인데 단도직입적으로 서두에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김 작가님은 운이 있으신 삶을 사셨습니까? 아니면 운이 별로 없는 삶을 사셨습니까?
팩트만 말씀드리면 저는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불행했고 운이 없었던 사람 같아요. 우리가 사회적으로 되게 중요한 세 가지가 있잖아요. 첫 번째가 좋은 대학에 가는 거, 두 번째가 좋은 기업에 취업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결혼을 잘하는 거. 이 세 가지가 삼 대 인생의 숙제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 세 개 다를 늦었고 어떤 거는 못한 것도 있어요. 뭐 대학은 제가 스물네 살에 지방사립대학에 입학을 했고 서른 살에 졸업을 했죠. 굉장히 늦은 거죠. 두 번째인 취업은 보통 이제 스펙이 좀 괜찮은 분들은 취업이 아무리 힘들어도 한 번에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인턴십 세 번, 계약직 한 번, 총 일 년 육 개월 정도의 힘든 시간을 지나서 정규직이 됐고, 결혼도 제 나이가 마흔이니까 못한 거라고 저는 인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도 이제 굉장히 좀 집안에는 굉장히 뭐 좀 비극적인 일도 있고 해서 인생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불운했지만, 제가 뭐 이번 책이 잘 되고 있다거나 유튜브가 잘 되고 있다 이런 사건으로 본다면 저도 운이 좋았죠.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잘 된 이후에 운이 좋아서 잘 됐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네요.
그 이야기는 운의 역설에 관련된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 운이라는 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운이 있었다라고 내가 표현을 하려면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성공을 했어야지 그 말을 할 수 있다라는, 우리가 흔히 들어 뭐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따신 분한테 어떻게 이제 메달 딸 수 있었냐 물어보면 이제 운이 좋았어요를 하지만 뭐 국가대표에 선발되지 못한 분이 아 제가 운이 좋아서 국가대표에 선발되지 못했습니다, 그런 말을 이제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운이 좋았다고 말하려면 어느 정도의 성공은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요번 책이 여덟 번째 책이라고 하셨는데 요번 럭키라는 책을 쓰게 된 계기가 뭘까요?
제가 서른 살 때부터 인터뷰 같은 걸 했었는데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느냐고 물어보면 운이 좋았어요 라는 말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이제 처음에는 그 말 들으니까 아 뭔가 비법을 숨기고 있다 이런 생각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수백 명이 너무 좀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면에 뭐가 있겠구나 싶었는데, 제가 어느 날 이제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기사님한테도 여쭤봤죠. 기사님 혹시 인생이 어떠셨습니까? 물어보니까 이 기사님이 아, 인생이 안 풀렸죠. 운이 없었죠. 뭐 이렇게 메시지를 던지시더라고요. 그때 좀 뭔가 번쩍한 게 저희 아버지가 택시 운전을 하셨거든요. 마흔 살에 대기업 다니다 명퇴 빨리 당하시고 택시 운전을 지금도 하고 계신데, 아버지가 어릴 때 저한테 그 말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아, 아빠 인생이 잘 안 풀렸다.
비슷한 질문인데 대답은 다른 걸 보면서, 아, 성공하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운을 인정하고 운의 힘을 활용하려고 하시고, 아닌 분들은 운을 오히려 부정하는, 그거를 조금 알아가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내 인생에 좀 운이 잘 안 풀린다 그러면서 이제 점집이라든 타로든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보러 가시잖아요. 그런 걸 좀 현실적으로 해결하고 싶어서 책을 냈습니다.
이거를 보시는 독자님들이 공감을 충분히 하시겠죠?
네. 아, 굉장히 지금 많은 분들 리뷰를 보면 공감하는 분들이 되게 많고, 제가 이 책에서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 한 개를 굉장히 잘 받아들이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이제 운이 사실 잘 안 보이잖아요. 눈에 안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불명확하고 우리가 해야 될 것도 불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최대한 이 책에서는 운이 들어오는 경로도 구체적이고 이렇게 눈에 보이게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좀 뭘 해야지 운을 찾고 만날 수 있는지 이야기를 좀 담으려고 노력을 했죠.
근데 머릿말을 제가 보고서 저는 이제 목차 딱 큰 틀을 먼저 보는데 총 칠 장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럭키 세븐 의도하신 겁니까?
네. 아, 일곱 가지 키워드 찾기 위해서 고생했습니다.
음, 그래서 사람, 관찰, 속도, 루틴, 복귀, 긍정, 시도, 시도. 이렇게 일곱 가지인데요. 맞습니다. 이거 두 자로 맞춘 거 노력하신 겁니까?
아, <laughs> 역시 예리하셔.
노력하신 겁니까?
<laughs> 네.
네.
야, 요거 물어본 사람 처음 봤어요.
저도 목차 위주 하나하나 보면 이제 일장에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우리가 행운과 사람은 그냥 아주 쉽게 생각하면 주변에 나 도와주는 사람 많으면 된다는 뜻인가? 뭐 사람엔 좀 어떤 걸 주목하면 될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성공한 사람을 곁에 두고 실패한 사람을 멀리하자라는 건데, 이렇게만 얘기하면 너무 냉정해 보이니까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내가 성공을 하고 싶다면 이 성공이란 건 위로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주변에 대부분 만약에 흙수저라면 그 윗세상이 없는 거잖아요. 윗세상이 없다는 거는 내가 그 세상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거기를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좀 모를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성공한 사람을 만나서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역할, 그 다음에 성공하신 분들은 시행착오를 좀 줄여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성공한 사람을 만나서 그런 것도 듣고 좀 동기부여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 좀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이제 실패한 사람은 내 주변에서 자존감과 내 성장을 막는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뭔가 내가 뭔가 하려고 할 때마다 이세무사님이 유튜브 하려고 하는데, 야, 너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유튜브를 하려고 그러니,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내 주변에 너무 많으면 내가 뭔가 하는 저는 에너지를 잃는다 생각해요. 그런 걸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실패가 익숙한 분들은 대체로 남을 탓하거나 세상을 탓할 확률이 좀 굉장히 높더라고요.
소위 말하는 비관적인.
그죠. 비관론적이고 부정론적이고. 근데 그 실패한 사람을 모두 멀리하자는 건 아니고, 실패했지만 내가 나아지려고 노력하시는 분은 괜찮아요. 근데 이게 실패가 너무 잦아지면 이 이유를 자기를 보호해야 되니까 남을 탓하게 되죠. 그리고 남이 내 주변에 지인이 뭔가 하려고 하면, 뭔가 성공했다고 하면 시기하고 질투하는 부분이 있고, 뭔가 내 주변에 지인이 올라가려고 하면 뭐 그런 거 하려고 그래, 하지 마, 그렇게 되는 경향이기 때문에 내 주변에 나의 성장과 자존감을 긁어먹는 사람이 있다면 한번 돌아보시고, 책에 적는 란도 있거든요. 좀 멀리 하시고, 그다음에 내가 위로 올라가고 싶다면 위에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가장 빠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추가 질문을 안 할 수가 없네요.
네.
부자 옆에 부자 있는 거 알고 성공하고 싶으면 성공한 사람 만나서 배우면 된다는 걸 아는데 이게 만날 수가 있냐는 거죠.
그죠.
근데 김 작가님은 성공한 사람 천 명을 인터뷰했으니까 방법을 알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제가 그거를 대한민국에서 그 누구보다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저는 서른 살 때부터 했으니까요. 저는 방송국, 피디, 기자, 작가가 아니잖아요.
음.
저는 그냥 개인 신분으로 그때부터 성공한 사람을 인터뷰했단 말이에요.
뭐라 그러면 만나주나요?
아, 거기 여러 가지 정말 많은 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일단은 메일을 보내거나 편지를 보내자. 안 보내고 어떻게 만나냐고 하면 제가 뭐 할 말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냥 보내는 거고, 두 번째는 그 내용 안에 육하원칙을 담아서, 그리고 그 양이 너무 지나치게 많지 않게, 그 다음에 너무 적지도 않게 한 에이포 용지 반에서 한 장 정도 사이, 그거 넘어가면 자, 성공하신 분들 바쁘세요 안 바쁘세요?
바쁩니다.
바쁘잖아요. 볼 시간 없어요 사실. 네. 그게 한 명만 보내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래서 상대방을 생각해서 이분들이 한눈에 볼 수 있게 핵심만. 근데 이분은 날 모르니까 육하원칙은 최대한 담아서 보내자라는 게 있고, 그 다음 세 번째 이제 팁은 요건 되게 현실적인 건데, 저는 어떤 분야든 거기에 성공한 사람을 백 퍼센트 만날 자신이 있어요.
어, 어떡해.
백 퍼센트. 예를 들면 슈퍼개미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 세무사를 만나야 돼. 그럼 백 퍼센트가 안 되죠. 근데 저는 어떻게 접근하냐면 처음부터 대한민국 슈퍼개미가 이 세무사님만 계시지 않아요. 많이 있잖아요. 그래도 수십 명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열 명한테 보내면 한 명 정도는 만나줍니다. 열 명 다 거절했다. 그거는 메일을 보낸 게 이상한 거야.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성공한 사람을 좀 만나려면 현실적인 건데요. 나도 좀 어느 정도는 올라가야 됩니다.
아, 그건 뭐 좀.
제 책에서는 그 성공을 하는 사람을 세르파라고 표현하거든요. 음. 고산지대 올라갈 때 이제 함께 하는 분들인데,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 산, 거길 등정하시는 우리나라의 엄홍길 대장님이라든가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근데 그분들이 굉장한 전문가잖아요. 근데 그분들만 올라가지 않아요. 세르파라고 하는 고산지대에 이미 태어날 때부터 적응되신 분들 같이 올라가거든요. 그 전문가조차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 그럼 우리는 당연히 성공한 사람을 도움을 받아야 된다. 이고 그 세르파를 만들려면 나도 어느 정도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저산지대 저 밑에 있는데 그분을 만나기는 쉽지 않다. 내가 만나서 주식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어느 정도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이 세무사님이 뭐 수백억 벌었다면 제가 뭐 한 이삼십억 정도는 벌었는 그 내공은 있어야지 만나서 할 얘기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것들.
이 장에는 관찰이 있어요. 관찰. 파도의 움직임을 읽을 수 있는가? 어, 뭐 서퍼 이야기 같기도 하고.
아,
어, 어떤 관찰을 해야지 성공할 수 있나요? 그리고 또 행운이 생기는 건가요?
관찰이라고 하면 우리가 매년 십이월에 서점가에 유행하는 책이 한 권 있어요. 트렌드 책. 우리가 그 트렌드를 보는 이유는 미래를 조금 더 빨리 읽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조금 한 가지 실수하는 게, 저는 관찰을 하기 위해서는 좀 민감해야 되는 것 같아요. 보고 읽는 거에서 그치고 남의 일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몇 년 전에 여섯 살짜리 키즈 유튜버 한 명이 청담동에 구십억짜리 건물 산 이야기 보신 적 있죠, 신문에서.
어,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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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아시죠? 그때 이제 온 이제 뉴스라든가 신문기사에 많이 나왔었거든요.
음.
근데 그때 굉장히 부정적인 여론이 많이 형성됐어요.
약간
뭔가 아동학대다, 유튜버 저렇게 돈을 많이 받냐? 그 내면에는 저렇게 많은 돈을 유튜버가 버는 게 맞나? 이건 잘못된 거 아닌가? 허탈함 이런 게 있었단 말이죠. 근데 그때 민감하게 받아들인 사람들은 유튜브를 하려고 하셨겠죠. 아, 여기에 돈이 몰렸다라는 건데 세상은 지금 너무 많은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다 생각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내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해버리는 순간 데이터는 그냥 남의 일처럼 넘어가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금 광고 시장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사 대 광고 매체가 지면 광고, 옥외 광고, 티비 광고인데 이 세 개의 매출은 다 떨어지고 있거든요. 한 개 매출 남은 거 디지털 광고만. 그중에서 온라인과 모바일인데 모바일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하철에서 보면 딱 두 가지 위주로 하고 있죠. 카카오톡, 유튜브. 그럼 그걸 빨리 보신 분들은 작년에 카카오 주식을 사셨을 거고, 유튜브로 뭔가를 해서 근로소득, 사업소득 돈을 벌었을 거고. 이 정보나 데이터는 시장이 다 널려있다. 근데 그걸 내가 얼마나 내 것처럼 받아들이냐가 좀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관찰을 생활 속에서 막 하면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는데 이게 그냥 흘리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 내용 중에, 이 장의 내용 중에 네. 운이 들어오는 경로는 네 가지뿐. 이 네 가지를 꼭 듣고 싶네요. 어떤 경로로 들어옵니까, 운이?
네, 운이 들어온 경로 네 가지를 딱 말씀드린 이유도 운이라고 하면 어디서 오는가 생각하면 너무 불명확하니까 음. 우리가 준비할 것도 불명확해진다. 음. 들어온 경로를 딱 정립하자는 건데요. 첫 번째는 선천적인 요인인 거죠. 음. 유전적 요인인 겁니다. 이거는 우리 노력을 할 수 있는 바가 없습니다. 흔히 말하는 금수저. 세계에서 그 백 미터 달리기 제일 빠른 선수 있잖아요. 우사인 볼트가 정말 노력만으로. <laughs> 우사인 볼트는 심지어 대회 전날에 맥너겟을 먹는데요. <laughs> 맥너겟을 먹고 뛰어도 일 등. 경량한 그 옷 바람 저항 안 맞는 옷 있잖아요. 그것도 안 입고 뛰어도 일 등. 두 번째가 시대적 환경적 요인. 분명히 지금 유튜브 시대라서 성공한 사람도 있을 거고요. 한국에서 성공 못했지만 미국 가서 성공한 사람도 있고, 미국에서 성공 못했는데 중국 가서 성공한 사람이 있죠. 자기한테 맞는 거 찾아야 된다라는 거. 그다음 시대를 읽기 위해서는 트렌드든 뭐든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거. 그다음 세 번째가 이제 관계적 요인인 거죠. 관계적 요인은 아까 말씀드린 사람에서 연결되는 거죠. 김 작가가 좋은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이유는 관계적 요인에서 이 세무사님 같은 좋은 분이 있으니까. 갑자기 눈을 감으시면서 뭔가 흐뭇해하는.
어, 맞아, 맞아. <laughs>
네 번째가 이제 개인적 요인, 개인의 의지와 노력인데, 나머지 세 가지는 이제 개인의 노력인 거잖아요. 근데 시대를 어쨌든 읽는 눈도 필요한 거고, 환경도 내가 이민 가야 되는 거잖아요. 미국에 성공하려면 관계적 요인, 사람도 만나는 노력이 필요한 거고, 개인적인 요인 당연한 건데, 여기서 그럼 네 가지 중에서 첫 번째인 그 선천적 요인, 유전적 요인, 우리가 노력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나머지 두, 세 번째, 네 번째를 다 잘하면 내 자식은 바꾸게 할 수 있어요. 내 자식의 유전적 선천적 요인은 나는 흙수저였지만 금수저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거 이세무사님도 부자 집안에서 태어나신 건 아닌 걸로 아는데, 세무사님의 자녀분은 지금 금수저 집안에서 태어난 거잖아요.
별로 줄 생각이 없어서. <laughs> 그런 하여간 삼 장의 제목 속도입니다. 속도. 운의 마찰력을 줄이는 기술. 운의 속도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세무사님도 아시는 굉장히 자기개발적 명언이 있죠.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아시죠?
아는데 저 같은 성공지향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크게 공감하진 않아요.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사실 좋아하긴 하거든요. 제가 그 말을 왜 좋아했었냐면 성장 속도가 더딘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분들을 굉장히 위로해 줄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굉장히 현실적인 저는 자기계발서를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 뒤에 한 문장이 더 붙어야지 그 말이 맞다. 방향이 분명해야 속도가 붙는다. 많은 사람들이 성장을 하려고 하는데 이 방향 측면에서 굉장히 오류가 있더라고요. 제 주변 지인이 자기가 삼 년 동안 열심히 살았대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창업을 한 회사에서 일을 해요. 그리고 이제 퇴근 후에 요즘 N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부업으로 쇼핑몰을 합니다. 또 저녁에 자기 전에는 글로벌 세상이지 않습니까? 중국어, 그 다음에 영어를 공부를 해요. 주말에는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을 공부를 해요. 그 다음에 또 이 사람이 혼자 살아가는 거 아니잖아요. 인간관계, 아, 또 지인들과 같이 자리를 가집니다. 근데 이 와중에 건강이란 무슨 소용입니까? 아, 운동, 요가, 헬스를 합니다. 그럼 저한테 오빠 내가 성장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 물어본 거예요. 제가 그 친구한테 했던 말은 네 일가의 모든 답이 있는 거야. 너는 지금 너무 많은 걸 하고 있다. 제가 이걸 이제 책에서 비유 들었던 거는 동쪽으로 한 시속 육십으로 가다가 갑자기 제가 서쪽으로 꺾으면 육십으로 바로 갈 수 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정지가 한번 되겠죠.
정지했다 가야 되는 거죠. 속력이 줄어들었다가. 이 친구는 동쪽 뭐 창업, 부업, 뭐 커피, 뭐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자기의 방향을 스스로가 다 깎아먹는 거예요. 속도를. 가다가 꺾고 꺾고 꺾고. 이 친구는 너무 많은 걸 하고 있어서 제가 그래서 그 친구한테는 이 중에서 정말 네 인생에 정말 중요하다 생각한 거 두세 가지만 남겨보자. 너가 줄이는 것만큼 생긴 에너지와 시간, 재화를 여기에 쓴다면 훨씬 더 빨리 갈 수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 너가 창업을 했는데 근데 세상에는 너와 비슷하게 창업을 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럼 너는 시속 오십이고 이 사람이 백이라면 안타깝게도 그 사람이 더 빨리 가고 난 자리에 네가 가져갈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저는 속도.